창업가정신 이번 시간에는 핵심 역량 강화 활동과 관련하여 조별 활동의 마지막 어, 부분인 조별 발표와 관련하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총 삼 회차에 걸쳐서 조별 활동을 어, 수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일 회에서 조 이름, 조장의 결정 및 제품 선정, 제품 선정의 이유 논의, 이 회에서 개선 제품 아이디어 발굴 논의, 신제품 외형 스케치와 상세 스펙 결정, 삼 회에서 신제품, 제품화 및 마케팅 전략 모색까지 과제를 수행하였습니다. 개인 과제와 조별 과제를, 조별 활동을 연관하여 시켜, 어, 수행하였고, 어, 이제, 어, 수행하실 부분이 조별 과제의 결과 발표 부분이 되겠습니다. 회차별 세부 계획안과 관련하여 조별 발표는 어, 피피티 형식을 어, 바탕으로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매치시켜서 살펴보면 먼저 일 회차에 있어서는 조 이름과 조장을 결정하고 제품을 선정합니다. 그리고 제품 선정의 이유를 논의하게 됩니다. 어, 살펴보시면요. 이렇게 피피티 형식으로 해서 어, 벤처 창업가 정신 핵심 역량 강화 활동, 그리고 어, 기존의 제품에 대한 그 새로운 제품을 마-, 어, 제시하면서 그 새로운 제품의 명칭을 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화장품 용기의 새로운 변신이라고 하여 에코잉이라는 어, 제품명을 사용하였습니다. 에코잉이라는 것은 어, 그 의미가 환경의 ecology의 에코, 메아리라는 뜻의 어, 에코가 그 환경을 메아리처럼 지속적으로 언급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어, 제품명을 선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조 이름, 여기서는 벤처키티라고 했는데요. 조 이름을 적어주시고 그 조원과 그 조원들의 역할 분담에 대해서 적어주시고 그 활동 수행과 관련하여 개인의 소감을 간단하게 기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조 같은 경우에는요, 그 여기 조장 학번 적어주시고요, 이름 적어주시고 어떠한 부분을 담당했는지 그 조별 활동에 있어서 담당한 역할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장, 조사, 발표 대본 작성, 피피티 이렇게 적어주셨고요. 그리고 어, 활동을 수행하면서 느꼈던 소감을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어, 담당 판매 촉진, 담당 유통 경로, 담당 가격 피피티, 담당 제품 발표라고 해서 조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새로운 제품인 에코잉을 만들기 위한 단계로서 일 회차에서 수행했던 제품 선정의 배경, 이 회차에서 수행했던 어, 신제품에 대한 설명, 삼 회차에서 수행했던 마케팅 전략을 순으로 어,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회차에 있어서는요, 조 이름과 조장을 결정하고 제품 선정, 제품 선정의 이유 논의, 조 선정 후 조장의 선출, 기존의 제품 중 개선 대상을 논의하여 선정, 해당 제품을 선정한 기준 및 이유 논의, 활동 진행 계획안 작성과 관련하여 이 기존의 제품 선정한 기준 및 이유 논의에 대해 피피티에 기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품 선정 배경이라고 해서 이제 만들었는데요. 기존에 이제 화장품 제품, 화장품 용기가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 이러한 점을 이제 적어 주시면서 이것을 어, 변화하기 위한 그 새로운 제품에 어, 만들기 위한 그런 선정 배경, 기존의 제품을 선정한 이유에 대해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오늘날 사람들은 개인당 어, 평균 두 개 이상 정도의 플라스틱 용기로 만들어진 화장품을 사용하고 있다. 어, 인구가 이제 세계 인구가 어, 칠십억이 넘기 때문에 이것에 비하면 이것이 환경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이 어, 크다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화장품 용기를 좀 더 친환경적으로 어, 바꾸는 그러한 생각의 전환을 이루게 되어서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에코잉이라고 하는 새로운 제품을 만들게 됐다라는 제품 선정의 배경에 대해 어, 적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해당 제품을 선정한 기준 및 이유, 그러니까 echoing에서 나온 것처럼 그 기존의 화장품 용기가 어, 환경에 해를 끼치기 때문에 좀 더 친환경적인 화장품 용기에 대해 생각했다 라고 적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회차에 있어서는요, 개선 제품 아이디어 발굴 논의 및 신제품 외형 스케치와 상세 스펙 결정, 개선 제품에 관한 피엠아이 기법 활용, 분석, 개인 활동지 작성 및 공유, 토의 활동으로 개선 제품의 아이디어 발굴, 신제품 외형 스케치와 상세 스펙 정리, 그러니까 이 회차 활동이 되겠습니다. 어, 제품 선정에 있어서요, 기존 화장품 용기에 이제 피엠아이 기법을 적용해서요, 그, 어, 분석을 해주셨는데요. 먼저 플러스를 보시면, 어, 장점에서요, 화장품을 용기가요, 어, 담을 수 있고 플라스틱을 사용해서 저렴하고 가볍다. 휴대성과 편리성을 갖추고 있다. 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어, 쉽게 깨지지 않는다. 방수 기능이 뛰어나다. 다양한 모양과 색을 가진 용기를 만들 수 있다. 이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기존 화장품 용기의 어, 장점이고요. 마이너스는요, 단점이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어 분해가 되지 않으므로 환경오염에 영향을 미친다. 악영향을 미친다. 그 다음에 화장품을 제대로 씻어내지 않으면 재활용이 어렵다. 재활용을 하기 위해선 본사의 빈 용기를 보내야 하는 불편함이 있다. 제대로 재활용하지 않으면 내용물에 섞여있는 석유화합물, 인공색소, 방부제 등이 토양을 오염시키고 심하게는 발암물질을 만든다. 화장품 용기의 뚜껑을 열고 있을 때 공기나 수분이 유입되어 내용물이 쉽게 변질된다. 화장품을 거의 다 썼을 즈음 내용물이 잘 나오지 않는다가 단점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Improvement 개선점을 보시면요, 어, 이러한 플라스틱 용기를 특수한 종이, 친환경적으로 이제 잘 썩는 특수 종이로 만들어서 환경을 보호하는 어, 개선점을 제시해 주었고요. 뚜껑도 용기와 같은 종이로 구성된 것이 아닌 재활용이 가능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서 가격을 비교적 어, 저렴하게 한다. 종이와 재활용 가능한 플라스틱 뚜껑을 사용하여 재활용이 용이하다. 플라스틱 사용이 필요한 부분은 소량으로만 제작해 백 퍼센트 재활용할 수 있게 제작한다.
내용물이 잘 나오지 않는 점을 고려하여 용기에 점선을 배치한다. 이로 인해 용기를 잘라 쓸 수 있으므로 내용물을 끝까지 사용할 수 있다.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분해될 수 있도록 제작한다. 라는 것이 개선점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개선점을 바탕으로 해서 기존의 플라스틱, 어, 화장품 용기를 친환경적인 어, 재질로 어, 개선할 수 있다 라고 이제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케팅 믹스인 포피를 사용하여 제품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product, price, place, promotion, 이제 마케팅 전략을 활용해서 제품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 회차에 나왔던 그 제품, 신제품에 대한 외형 스케치를 작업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그 친환경적인 재료를 사용한 화장품 용기, 포피에서 이제 프로덕트가 되겠습니다. 이 신, 어, 화장품 용기는요, 새로운 용기는 환경에 해롭지 않은 특수 종이로 이루어져 있으며 용기가 안에 내용물로 인해 젖는 현상을 막기 위해 수용성 코팅을 어, 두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점선 배치에 있어서 화장품을 거의 다 어, 사용했을 즈음에 내용물이 잘 나오지 않는 점을 개선하기 위해 점선을 배치해서 이를 통해 용기를 잘라내서 사용함으로써 그 내용물을 끝까지 사용할 수 있다 라고 하면서 어, 외형 스케치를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용기의 뚜껑은요, 재활용이 가능한 플라스틱을 사용하여 가격을 낮추었다 적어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라이스와 관련하여 어, 자사 제품은 오천구백 원, 그 다음에 제일 직접 경쟁자 오백오십 원, 제이 직접 경쟁자 이천삼백 원, 제삼 직접 경쟁자 천육백칠십이 원이 어, 가격으로 제시되어 있고요. 그 용기의 어, 재질을 보시면 자사 제품은 친환경 종이고요. 제일 직접 경쟁자는 플라스틱, 제이 직접 경쟁자는 유리, 제삼 직접 경쟁자는 종이가 되겠습니다. 용기의 분해 기간을 보시면요. 자사 제품은 일 개월, 제이 직접 경쟁자는 오백 년 이하, 제이 직접 경쟁자는 오백 년 이상, 제삼 직접 경쟁자는 일 년이 되겠습니다.
네, 또 가격적 전략과 관련하여 사백 밀리리터는 천구백 원, 백오십 밀리리터는 오천구백 원이 제시되어 있고요. 가격은 기존에 나와 있는 플라스틱 제품과 비교해 봤을 때 신제품이 그다지 저렴한 편이 아닙니다. 그러나, 어, 이 신제품은요, 친환경적인 요소로 용기가 구성되어 있고요. 용기 안에 담겨있는 내용물을 끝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높게 평가되어 가격을 비교적 높은 가격으로 잡게 되었다고, 어, 기술하고 있습니다. 에코잉이라는, 어, 새로운 제품이 타 제품보다 높은 가격임을 감안하여, 어, 할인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며 제품을 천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이천구백 원으로 할인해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판매 금액의 일부를 환경단체에 기부하고 환경과 관련된 날에는 할인이나 증정 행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유통 경로와 관련하여 플레이스에서 주 고객층은 회사가 됩니다. 그리고 자사 쇼핑몰을 운영하고 화장품 회사와의 계약을 통해 유통 경로를 어, 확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사의 홈페이지는요, 어, 직접 제작한, 어, 홈페이지 이미지를, 어, 넣어주셨고요. 이런 자사의 쇼핑몰을 통해 할인이나 증정 행사를 할 예정이고, 이를 통해 고객과의 소통을 원활히 할 수 있으며 자사의 발전에 도움을 줄 수 있다 라고 하면서 홈페이지 주소를, 어, 적어놓고 있습니다. 또한 에코잉의 경우 단가가 높기 때문에 가격을 부담할 수 있는 고가 브랜드에 유통할 예정이고요. 친환경적인 제품이라는 이점을 통해 고가 브랜드 중 자연주의 이미지를 지니고 있는, 어, 이솝과 러쉬 브랜드에 유통시킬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유통 경로와 관련하여 주 고객층은 개인으로서 에스엔에스 판매, 타사 쇼핑몰의 입점 등을 통해 유통 경로를 어, 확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이라든가, 어, 직접 개설한 에스엔에스 이미지를 통해 에스엔에스로 구매 시 소량 판매할 예정이며 개인과의 일대일 연락을 통해 궁금증을, 어, 해, 해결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또한 타사의 쇼핑몰의 입점과 관련하여 친환경 제품만 판매하는 사이트에, 어, 입점해서 이를 통해 에코잉이 친환경적인 제품이라는 점을, 어, 부각시킬 수 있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또 프로모션, 어, 판매 촉진과 관련하여 광고와 광고성 콘텐츠가 많은 소셜미디어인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을 활용하여 판매를 촉진시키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에스엔에스를 많이 활용하는 계층, 예를 들어서 유튜브 같은 경우는 사십 대와 오십 대, 인스타그램은 이십 대와 삼십 대에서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이러한 자료들을, 어, 통해서 타겟층의 연령대를 이십 대 이상으로 잡고, 그렇게 선정한 이유는 이 에코잉이라는 제품이 가격대가 있으므로 청소년을 타겟으로 잡기에는 적절치 않다고 판단하여 타겟층의 연령대를 경제활동을 수행하는 이십 세 이상으로, 어, 잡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적어주시고요. 이것은, 어, 삼 회차 활동 중에서 신제품의 제품화 계획 및 마케팅 전략 모색에서 신제품 제품화를 위한 마케팅 계획 수립, 신제품의 제품화를 위한 마케팅 전략 모색, 그래서 쓰리씨나 에스티피, 포피, 스와트 분석 등이 있습니다. 어, 본 피피티에서는 포피를 중심으로 해서 쓰리씨와 어, 그 밖에 어, 다른 마케팅 분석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판매 촉진과 관련하여 유튜브를 통한 홍보를 통해 유튜브는 사십 대와 오십 대에서 활발하게 이용 중이라는 것을 어, 앞에 자료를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따라서 중장년층을 타겟으로 어, 유튜브에서는 홍보할 예정이며, 이에 대한 구체적 방식은 크리에이터를 통해 제품이 노출되도록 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스타그램의 같은 경우는 청년층이 많이 사용하는 에스엔에스로서 이를 통한 리뷰 및 홍보 이벤트를 진행하여 친환경 상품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십, 삼십 대에게 제품을 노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아까 보신 것처럼 이십 대와 삼십 대에서 어, 높은 어, 활용률을 보이고 있고요. 따라서 이러한 자료를 바탕으로 어, 이십 대와 삼십 대 같은 경우는 인스타그램을 활용하여 이에 대한 리뷰 및 홍보 이벤트의 진행을 통해 친환경 제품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십 대와 삼십 대를 대상으로 제품을 노출시킬 로서 이를 통해 판매를 촉진시킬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판매 촉진을 통해 예상되는 결과로는 오픈서베이의 조사에 따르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과 같은 에스엔에스는 청년층이, 유튜브는 중장년층이 주로 이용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광고성 콘텐츠의 양 또한 유튜브를 선두로 청년층이 이용하는 에스엔에스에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를 반영하여 제품을 홍보하기에 가장 알맞은 사이트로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에스엔에스의 홍보를 통해 친환경 상품에 관심을 보이는 이십 대와 삼십 대에게 기존 화장품 용기를 대체할 에코잉을 적극적으로 어필할 수 있으며, 유튜브 광고를 활용함으로써 최근 부쩍 늘어난 중장년층의 이용자들에게도 제품을 노출시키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환경의, 환경에 의한 환경을 위한 친환경적 브랜드 에코잉이 되겠습니다라는 어, 마지막 문구로 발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떤 사진 같은 것의 출처를 어, 잘 적어 주셨고요. 이를 통해서 이제 사 회차 어, 과정을 어, 조별 결, 과제 결과 발표를 어, 피피티 형식으로 어, 제, 제시해 주셨습니다. 어, 여섯 개 반, 어, 조 중에서 어, 저희 반에서 한 조를 어, 심사에 나갈 어, 조로 어, 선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조가 어, 진출을 해서 평가를 받게 되겠고요. 어, 시상의 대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여섯 개의 조 중에서 어, 선발될 한 개의 조는 투표를 통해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별 과제로서 조별 발표와 관련된 어, 피피티를 개인적 과제로서 자신이 조에서 선정한 그 제품을 대상으로 하여 일 회부터 삼 회까지 수행했던 그 사항들을 바탕으로 제가 설명해드린 이러한 형, 이러한, 어, 틀로 작성을 해서 개인별 과제로 제출을 해주시고, 그 조별 과제에서는 조별 활동을 통해서 하나의 피피티를 만들어서 저에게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십이 주차 실시간 수업 때 제출해 주신 조별 과제로서의 피피티를 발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시간 수업 때 발표해 주신 조는 후에 따로 제출해 주실 것이 없이 어, 피피티와 발표를 끝냈으면 어, 조별 과제는 어, 끝이 납니다. 그러나 실시간 수업 때까지 피피티를 제출해 주시지 못하고 실시간 수업 때 발표를 해주시지 어, 못한 조는 다음 주 초까지, 구체적인 어, 기한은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초까지 조별 과제 결과인 어, 피피티와 그것을 가지고 발표한 사-, 내용을 영상으로 촬영해서 저에게 어, 보내주시면 제가 그 자료를 어, 투표를 실시하기 위해서, 그 조별 평가를 위해서, 투표를 위해서 어, 엘엠에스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시간 수업 때, 어, 발표를 하신 조는 나중에 따로 발표를 녹음한 영상을 보내주실 필요가 없고요. 실시간 수업 때 발표를 하지 못하신 조는 작성해주신 피피티를 바탕으로 발표를 수행하시고 그것을 촬영한 영상물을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엘엠에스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출하신, 어, 발표물을 바탕으로 투표를 실시해서 가장 많은 표를 얻은 조를 최우수조로 하여 본선에, 어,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지금까지, 어, 조별 활동을 통해 제출해 주신 그 과제들을 바탕으로 조별 평가 결과하여 그것을 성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평가 기준은, 어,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창의성 십 점, 아이디어가 창의적이고 기발한지를 평가하는 창의성의 십 점, 현실적으로 구현이 가능하고 활용 가능한지와 관련된 현실성을, 어, 반영한 것이 십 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발표 자료를, 어, 만드시고 발표를 수행하는 발표력, 발표의 설득력, 발표 자료의 충실성이 십 점이 돼서 총 삼십 점을 만점으로 하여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 주차까지 제출한 결과물을 심사하여 평가가 완료되고 그 중에서 투표를 통해 한 팀을 선정해서 그 팀이 본선에 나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십이 주차 실시간 수업 전까지 조별 활동을 통해 조별 제품에 대한, 선정한 제품에 대한 삼 회까지 수행했던 그 제품에 대한 그 피피티를 작성해서 발표물을 정리해 주시고 그것을 바탕으로 실시간 수업 때 직접 발표를 해주시면 후에 따로 제출해 주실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실시간 수업 때까지, 십이 회차 실시간 수업 때까지 피피티를 제출해 주시지 못하고 발표를 하지 못한 경우에는 다음 주 초까지 피피티를 제출해 주시고 발표물을 제출해 주시고 그것을 바탕으로 발표한 영상을 촬영하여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최종 한 팀을 선정하기 위해서 그것을 엘엠에스에 올리고 투표를 실시해서 가장 많은 표를 얻은 조를 본선에 진출하는 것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이 주차까지 그 결과물을 발표를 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번 주차까지, 이번 주, 어, 실시간 수업 전까지 제출해 주시고 발표자를 제출해 주시고 피피티로 그것을, 어, 설명을 실시간 때 해주시면, 어, 조별 과제는 끝이고요. 그것을 해주지 못하신 경우에는 다음 주 초까지 그 작업을 수행해서, 어, 촬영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십이 회차 십이 주차 벤처와 창업가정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